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사실 오늘이 지금 우리 저 포르투갈전 하는 거거든요. 그지? 응, 우리 포르투갈. 아, 기가 막히네요. 예. 야, 정말 지금 기분 매우 좋습니다. 우리나라 16강 진출. 예.
갈 거니까.
<laughs> 뭐라고?
16강 갈 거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행복한 날인데, 자, 이 분위기 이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휠 타이어 세정할 때, 자, 우리 많은 분들이 이 타이어에 생긴 이 갈변 무조건 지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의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이 갈변이 생기는 게 보기가 싫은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실은 이 갈변을 무조건 지울 필요가 없다는 거, 무조건 제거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 이거를 꼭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하지만 우리나라 문화 특성상 이거를 이렇게 납득시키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갈변을 왜 지울 필요가 없는지, 갈변은 왜 생기는지, 어떤 약제를 써야 되는지 그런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정말 대표적인 휠앤타이어 세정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마프라 휠앤타이어. 너도 이거 본 적 있어?
마프라는 많이 들어봤어.
마프라 엄청 많이 들어봤지. 자, 이 우리나라에서 마프라라는 브랜드가 정말 자리를 쉽게 잡을 수 있었던 제품이 바로 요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분사를 했습니다. 자, 분사를 하고 나면 이렇게 색이 갈색으로 변하죠. 자, 이게 지금 갈변을 지금 녹여내고 있는 상태인데, 자, 모든 휠 세정제가 이렇게 갈변 반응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알칼리성 휠 세정제, 알칼리성 휠 타이어 세정제만 이렇게 갈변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갈변이 왜 생기는지 알아두면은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타이어의 갈변이 왜 생기냐? 타이어는 공기와 만나면은 산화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어가 산화되지 말라고 산화 방지제가 안에 들어있어요. 이 갈변이 딱 생김으로 인해서 더 이상 산화가 생기지 않게끔 딱 막아주는데, 자, 우리가 사용자가 이 갈변을 의도적으로 없애는 겁니다. 지금 의도적으로 차주가 갈변 없애는 거예요. 이렇게.
자, 지금 이쪽만 지금 세정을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고압수로 헹궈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갈변의 차이가 있겠지. 그 색의 차이가 나죠.
아, 물론 그것도 이제 더 시간이 지나면 갈변이 또 생깁니다. 다시 산화방지제가 다시 위로 올라오면서 혹은 공기중이랑 다시 반응을 하면서 갈변이 또 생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이 갈변은 자연적인 것이며 이거를 의도적으로 사용자가 제거를 했다면은 갈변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무언가를 우리가 강제로 발라야 돼요. 예를 들면 철 같은 경우 페인트처럼. 차도 페인트를 발라서 얘가 부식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페인트를 발라주는 것처럼, 자, 우리가 이 갈변이라는 게 보기 싫어서 이렇게 세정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뭘 해줘야 되죠? 드레싱제를 발라주죠. 그래서 저는 세린이한테도 그렇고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한테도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이, 자, 휠 타이어 세정 하는 건 좋은데 타이어 드레싱에 관해서 잘 모르겠다? 그럼 하지 마세요. 다음에 하세요. 저는 항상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해외 그 디테일링 브랜드 같은 거 보면은 갈변을 굳이 꼭 제거할 필요가 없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도 하냐면은 이렇게 알칼리성이 아니라 그냥 카샴푸를 묻혀가지고 카샴푸를 이렇게 막 문지르기도 해요. 왜? 어차피 우린 여기 있는 오염만 세정을 하면 되지 갈변을 굳이 꼭 제거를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거에 잘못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왜? 우리나라의 문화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이쪽 휠은 우리 많은 분들이 하시는 방법처럼 알칼리성 휠앤타이어 세정제를 사용해서 자, 이쪽 부분 세정을 하고 그다음에 휠도 한번 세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같으면 여러분들은 휠이랑 타이어 둘 다 세정을 할 겁니다. 자, 근데 저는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타이어만 세정을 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이 알칼리성 마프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알칼리성 휠 타이어 세정제를 사용할 때 가급적이면 이 캘리퍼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도색이 안 돼 있는 캘리퍼에 이 알칼리성 휠앤타이어 세정제를 단기적으로 사용하는 건 괜찮습니다. 뭐 뿌려놓고 바로 뭐 브러쉬라고 바로 헹구고 그런 건 상관없는데, 장기적으로 계속 사용을 하는데 도색이 되어 있지 않은 캘리퍼에 약제가 묻고 그 상태로 시간이 좀 오래 지났다 그러면 이 부분에 변색이 옵니다.
품질의 뭐 브레이크 성능, 캘리퍼 성능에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변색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주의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 알칼리성 휠앤타이어를 세정을 할 때 도색이 안 돼 있는 캘리퍼에 장기적으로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은 변색이 올 수도 있구나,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가급적이면은 휠은 중성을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철분 제거 기능이 들어간 뭐 중성 휠세정제 아니면은 카샴푸를 주로 쓰는 편이고, 그 다음에 타이어만 휠앤타이어를 사용하는 편이긴 합니다. 물론 둘 다 같이 써도 되지만은 마르지 않도록 조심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알고 계시는 게 좋고, 저도 그 부분을 주의하면서 이 알칼리성 휠앤타이어 세정제로 휠을 한번 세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은 알칼리성 휠앤타이어를 사용을 했고, 자, 이쪽은 대표적인 이제 중성 그리고 철분 제거가 되는 휠 세정제죠. 네, 소낙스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께 또 하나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소낙스는 현재 알칼리성 휠 세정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 경우라면 타이어 세정을 할 수 없는 걸까요? 네, 당연히 아닙니다. 방금 옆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똑같이 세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갈변 반응이 격하게 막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성 휠 세정제를 사용을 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당연히 갈변 반응은 나지 않습니다. 자, 계속 기다려 볼게요. 브러쉬질을 해도 갈변이 나오진 않습니다. 자, 근데 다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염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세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무조건 타이어 세정을 하기 위해서 알칼리성 휠앤타이어, 알칼리성 휠 세정제를 써야 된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카샴푸를 쓰셔도 좋고 지금처럼 중성 휠 세정제를 쓰셔도 좋고 다 괜찮다는 겁니다. 다만 갈변 반응이 눈에 딱 두드러지게 보이는 건 아니다. 근데 꼭 갈변 반응이 나야 타이어 세정이 되는 건 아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휠을 한번 세정을 해볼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철분 제거가 되는 휠 세정제인데, 자, 이 중성 휠 세정제가 가지는 엄청난 이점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너가 여기 휠에다가 휠 코팅을 해놨어. 알칼리성 세정제를 썼을 때랑 얘를 썼을 때랑 둘 중 휠 코팅제가 어디가 더 오래 버틸까?
당연히 중성.
당연히 얘야. 실제로 저도 경험한 부분인데요. 휠에다가 유리막 코팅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칼리성 휠앤타이어 세정제로 휠 세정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3번 만에 다 닦입니다. 하지만 중성을 쓰면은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좋을 겁니다. 그리고 얘는 철분 제거가 당연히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 이런 데 묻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더 도움이 되죠. 지금 이렇게 철분 반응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중성이잖아.
그게 중성.
중성을 사용하여 타이어 세정. 대단한
<laughs> 뭐, 북한 말투냐?
우리 엄마 이래. 아니, 너 맨날 네 차만 하고 왜 엄마 차는 안 해주고, 응? 아들내미가 세차를 그렇게 열심히 배우는데 왜 엄마는 안 해줄까? 서운하려고 그러지. 나도 아직 한참 배우고 있는데 뭘.
자, 타이어는 휠앤타이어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휠은 요걸로 쓰고, 이렇게 하면은 환상의 조합이지.
네. 아,
문제될 게 없지.
확실히 속이 시원하지?
와, 어디 뭐 진흙에,
솔직히 이 맛에 쓰는 거야, 솔직히.
와, 진흙에 굴렀다 온 차 같아.
이 맛에 이제 하는 거지. 이 갈변을 보는 맛이 있는 거지.
진짜, 와, 세차하는구나 싶어. 이런 거 보면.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의 문화고 우리나라의 특징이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랑 잘 맞는.
정서랑 잘 맞는 거지. 내가 하고 있구나라는 걸 딱 알 수 있게끔 이렇게 확연히 드러나야 된다는 거지. 자, 지금 이렇게 휠이랑 타이어 모두 세정을 해줬습니다. 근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 지금 차주가 갈변을 인위적으로 제거를 해줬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무조건 드레싱은 해주셔야 됩니다. 드레싱을 하지 않을 거라면 그냥 타이어 세정하지 마세요. 그냥 갈변 있는 거 그대로 냅두셔야 타이어가 그대로 보존이 되는 거고, 갈변을 계속 세정하고 드레싱제를 안 바르면은 타이어가 점점점 유분기가 빠지면서 갈라짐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점은 갈변을 제거를 해줬으면은 갈변을 대신할 수 있는 드레싱제를 발라줘야 됩니다. 자, 드레싱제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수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유성이 있습니다. 자, 둘 다 똑같은 실리콘이긴 하지만은 수성은 물에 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 거고, 유성은 물에 녹지 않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성은 정제수가 들어가 있고 유성에는 정제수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 뒷면을 봤을 때 물이 들어가 있다고 써 있으면 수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자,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물이랑 기름이랑 섞으면 어떻게 되죠? 기름이 위에 뜨고 물은 가라앉죠. 섞이지 않습니다. 자, 근데 그 상태에서 계면활성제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랑 기름이랑 섞이면서 뿌옇게 됩니다. 얘가 그렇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물에 녹는 수성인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저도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는 화학적으로 엄청난 지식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딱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마지막에 뿌려서 시공하는 에어로졸 타입입니다. 저는 얘를 수성이라고 보진 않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유성의 한 종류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찌됐건 에어로졸은 가스를 통해서 분출하는 그런 타입이다. 자, 이 차주는 수성을 쓰기 때문에 여기에는 수성을 제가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사용하기 전에 잘 흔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약제를 짜주는데, 수성의 경우에는 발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손쉽게 슥슥슥슥슥 바르면 됩니다.
나 약세 되게 많이 썼는데.
조금씩 써도 돼.
아,
조금씩 써도 돼. 어차피 잘 발려. 그게 안 돼.
그거에 한 3배 쓴 거.
그렇게 많이 쓰면은 어차피 다 닦아내야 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수성은 물기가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 물자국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수성은 반드시 드라잉을 깔끔하게 해주시고 에어로 깨끗하게 털어내 주고 난 다음에 발라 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수성이 조금 더 쌉니다. 네. 그리고 지속성 측면에서는 유성이 조금 더 강하고요. 그리고 광도 뭐 물론 100% 일반적이라고 할 순 없지만은 대부분은 유성이 조금 더 광이 세기는 해요. 일반적으로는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젖은 느낌이 좋은데 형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
저거는 젖은 느낌은 아니야.
아, 그래?
저거는 매트한 거지.
아,
아, 그러면은 이쪽은 내가 유성을 한번 써볼게.
질문. 그럼 유성으로 바를 때는 물이 좀 있어도 상관없어?
약간은 있어도 되는데 가급적 똑같이 없는 게 낫지. 수성보다는 좀 더 낫다. 자, 여기만 발랐어.
약간 얘는 좀 더 쨍한 것 같아.
쨍하지? 당연하지. 점성이 있으니까. 근데 발림성은 좀 떨어져. 하지만 그 유성의 단점이 있어. 얘가 이제 점성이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뭉쳐있는 경향이 강해서 너무 두껍게 바르거나 하면은 차에 튈 수 있다. 그래서 유성은 가급적이면 닦아주는 게 좋다. 아니면 건조 시간을 좀 길게 주던지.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뭐 이왕 수성, 유성 다 보여드린 김에 에어로졸 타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에어로졸 타입은 솔직히 현재 우리가 솔직히 쓰기에는 솔직히 조금 시대가 좀 뒤떨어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제가 느끼는 이 제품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기 때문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요거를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냐? 손으로 발라주기 귀찮으신 분들, 귀찮으신 거 딱 질색이신 분들은 아직도 요거를 쓰기는 합니다. 일단 가장 큰 장점, 그냥 뿌리기만 하면 됩니다. 뿌리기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거는 이 제조사에서 말하는 장점이고요. 숨겨진 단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단점이 있죠, 우리 세린이님?
휠에 다 튑니다.
그렇죠. 네, 휠에 다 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쓰실 분들은 여기를 <laughs> 뭘 마스킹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지금 얘는 이제 타이어 범위가 굉장히 작아요. 근데 예를 들어 오프로드나 뭐 그렇게 타이어가 엄청 큰 거 있죠. 그런 거에는 솔직히 제격입니다. 근데 대부분 세단이나 SUV 같은 경우에는 휠에 좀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단점이 있다. 이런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뿌려요. 자, 뿌리는데 안쪽 여기까지는 뭐 못 뿌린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바깥쪽만 뿌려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쓰는 타월 혹은 버리기 직전에 타월, 그런 건 좋습니다. 혹은 휠 버핑 타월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이 휠 요 부분 있죠? 이 타이어랑 맞닿는 요 부분, 요 부분을 네, 닦아주세요. 닦아주십시오. 어쨌든 이거는 개인의 취향 차이이고, 아, 요런 식으로 차이가 있구나, 장단점이 있구나, 요런 거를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프레이식 타입만 계속 쓰시는 분들 중에서도 정말 정밀하게 딱 이 부분만 뿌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일반적으로는 이런 단점이 있구나, 이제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스프레이식 타입도 웬만하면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니면 브러쉬로 펴주셔도 좋고요. 이렇게.